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우리 어 제가 볼 때는 우리나라에서 아마 참 노래를 잘하는 가수죠. 우리 조영남 씨의 어 노래도 한번 들어봤고 그 엘피를 한번 살피면서 어 그의 생애를 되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조영남 씨는 사십오 년생, 어 원래 황해도가 고향이죠. 그 일사후퇴 때 피난 내려와서 그런 노래도 있지 않습니까? 내 고향 충청도, 또 삽다리, 이제 그런 노래 있듯이 참으로 그 실향민이죠. 뭐 오셔가지고 어 어렵게 살았는데, 또 그렇지만 이분은 워낙 갖고 있는 음악이 음악성이 있어가지고 학교도 어 아주 명문대학을 나왔죠. 서울대학 미처 졸업은 잘 못했지만은 육십이 년도에 대학교 들어가고 경희대학교를 먼저 들어갔죠. 그러다가 서울대학교 갔다가 아마 졸업은 못했지만은 이천 년도에 명예학사증을 받았다 그래요. 그래서 서울대학교 출신이시고, 그 동생도 고영수 씨라고 성악가죠. 그리고 이 조영남 씨는 특히 어 우리 이번에 미스터 트롯의 그 김호중 씨 같이 성악을 전공하셨기 때문에 이 노래가 참 힘이 있고 또 음 높이도 강하고 그래가지고 저는 참 개인적으로 좋아했던 가수죠. 이분의 원래 어 이제 제일 데뷔는 어 이 곡으로 딜라일라, 톰 존스의 딜라일라, <laughs> 이게 성서에 있는 그 삼손과 딜라, 델릴라, 그 딜라일라, 그걸 이제 미국 톰 존스에서 약간 한 것을 버전을 바꿔가지고, 그러니까 번안가요죠. 이걸 부름을 해가지고 데뷔하지만, 사실 이분은 육십팔 년대에 이 음반을 처음 내지만은 그 전에 한번 육십이 년도 삼 년도에 활동을 많이 했었죠. 트윈폴리오, 세시봉 그쪽에 그분들과 함께. 그래서 데뷔는 이걸로 했습니다. 이제 이분은 조금 전에 우리가 곡을 틀어드렸지만은 어, 이분이 실제 자기, 자, 자기 곡은 아마 화개장터 한 곡밖에 없는 것 같아요. 그리고 화개장터는 어, 그 김한길 씨라고 왜 국회의원도 하시고 정치하셨던 분이죠. 소설가시지만 원래 김한길 씨가 작사하고 어, 조영남 씨가 작곡한 곡인데, 저는 실향민이기도 하지만은 이 조영남 씨의 그, 그 깊은 마음속에 아마 전라도, 영남, 호남이 이게 갈라져 있는 것이 꽤 마음 아팠던가 봐요. 그 곡을 들어보면은 우리 화개장터에 모여가지고 영남 사람, 호남 사람 같이 장을 펼친다. 그런 아마 좋은 뜻이 아니겠는가. 참 아마 그 국가적으로도 그런 가수로서 그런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곡을 작곡하지 않았나 그렇게 봅니다.
이게, 이게 초창기에 이분은 자기 곡은 그 화장도 한 곡밖에 없지만은 앨범은 한 오십 개가 나왔어요. 참 이때가 이제 그 초창기 때 송창식 씨하고 윤영희 씨하고 그 참 아주 풋풋하지요. 청년 때 육십이, 삼 년도 그때 활동할 때 저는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자켓이 안 좋은 것도 이거, 이걸 더 좋은 걸 발견을 못했기 때문에 저는 이걸 또 갖고 있는 겁니다. 여러분들 너무 그 상태 민감하지 마시고 내가 없는 거는 이런 상태도 가, 갖고, 갖고 있는 거죠. 이게 이제 초창기 때. 되게 이제 범화가, 범, 번안가요도 많지만은 남이 부르는 곡들이 많아요. 또 그 유명했었죠. 우리 문현서 씨와 함께 보리밭도 부르고 일, 일병과 이쁜이. 이건 이제 또 그 워낙 가창력이 좋으시니까는 그 옛날 노래도 많이 불렀었어요. 이분이. 이 노래도 참 많이 유행됐었죠. 최진사 때 셋째 딸. 복화밭도 다 번안가요입니다. 내 생에 단 한 번만 번안가요죠. 그리고 이제 이분은 칠십일 년도에 결혼을 하게 되죠. 결혼을 하게 돼가지고 이제, 어, 결혼하고, 어, 칠십삼 년도에 미국을 가게 돼요. 미국을 가가지고 그때 그 우리나라에 한창 그 우리 칠십 년도 초에 기독교 그 아주 대형 집회가 여의도에서 있었는데 그때 그 빌리 그레함 목사란 분한테 이제 이렇게 눈에 들어가지고 그분 특별 찬양도 하다가 미국에 가가지고 신학도 하고, 어, 또 이제 매년 그 아주 그런 공부도 열심히 하고 이렇게 하다가 이제 귀국해가지고 이 앨범은 귀국해서 귀국 이제 한 기념 앨범으로 나온 것들입니다. 귀국 앨범. 저게 다 이제 귀국, 어, 일집, 귀국에서 일, 일집에 나왔던 거. 내 고향 충청도가 아까 이제 그 노래입니다. 일사후퇴 때 피난 내려와. 이분의 생애는 이렇게 보면 우리나라의 그 육이오 전쟁과 또 여러 가지 그 많은 그 일을 겪으면서 살아, 살아오셨죠. 그리고 또 이분은 여러분 잘 아시지만은, 어, 노래도 잘하지만은 그 미술이라든가 다재다능하시죠. 어, 미술도 재능이 많으시고.
저는 이분 노래 중에서 그 전에 그 패티김 씨, 뭐 이미자 씨 이런 분들 할 때 그 무슨 삼십 주년 기념 음반, 그, 그 연주할 때, 라이브 할 때 그 맨 마지막에 찬조 출연해가지고 그대 그리고나, 아, 그, 저는 그 노래가 참 좋았었어요. 참 잘 부르셨죠. 아주. 음. 앨범이 너무 많기 때문에 빨리빨리 지나가겠습니다. 이 판도 제가 좀 이건 아주 옛날에, 옛날 노래를 잘 불렀던 앨범 같아요. 이렇게 많습니다. 아마 조영남 씨 본인도 앨범이 이렇게 많은 줄 몰랐을 거예요. 이렇게 저는 이걸 다 구했지만은 본인은 오히려 없을 수도 있어요. 그런 음반도 있었고, 그런 음반도 있었고. 특히 그 제비라는 노래를 말, 많이 불러서 취입도 하시고 사람들이 좋아했었죠. 제비. 이런 앨범. 그리고 이제, 어, 이분은 또 특별히 이런 앨범, 이거는 이제, 어, 교회 찬송가를 이렇게 녹음했는데, 원래 그 여간한 용기가 없으면 찬송가 음반을 잘 발행을 안 합니다. 어, 이것이 뭐 흥행이 별로 안 될 거니까는. 근데도 이분은 아마 많이 졸랐는지 어떻게 성가 음반을 여러 장 냈어요. 참 좋습니다. 아주. 이런 캐롤 음반도 냈었고요. 아주 전통적인 성가 음반도 내셨고, 그 다음에 어, 특히 이제 그 우리나라의 가창력이 아주 유명했던 그 김도향 씨하고 듀엣을 음반을 많이 냈어요. 두 분 다 참 아주 가창력이 있는 분들이라서 꿈에 대한 아주 유명한 곡이었었죠. 이렇게 김도향 씨하고 음반을 다섯 장인가 냈어요. 이런 식으로. 이렇게. 그래서 김도향 씨하고 이렇게. 어, 우리 오늘 조영남 씨 노래 봤는데 이분 이제 앨범을 훑어보면서 저는 이분의 앨범을 보면서 참 느끼는 바가 많은데, 앨범의 자켓이 이런 자켓이 있네요. 그죠? 이런 자켓이 있고 이런 자, 모양이 있어요. 언젠가는 대담 프로에서 조영남 씨가 인생을 회고하는데 이때가 자기가 가장 행복했노라고. 그래서 이 앨범을 두 장을 보면서 어떻게 사는 것이 아마 참 행복한 것인가를 아마 <laughs> 암시하는 바가 크죠. 오늘 방송은 우리 조영남 씨로 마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